티눈 사마귀가 아니라, 응? 이물질이 박혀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심하지 않았던 것 같아. 그리고 머리카락 같아.
머리카락이요?
여기 지금 나오고 있어. 그래서 일부러 지금 찍는 거야. 궁금해하지 말아요. 본인이 볼 수 있어. 조금 아프죠? 다 끝났어요, 수술은. 여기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여기에서 여기까지 다 박혀 있는 거예요, 지금. 여기까지 이렇게 막 되게 깊이 들어있네.
있습니다.
그래서 내가 좀 이상했던 느낌도 있고, 응? 이거 박힌 지 몇 년이나 됐어요? 기억 안 나요?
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
<laughs> 잘 나와? 머리카락이, 예, 머리카락이 여기에 박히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건 머리카락이야.
머리카락이에요?
가끔 머리카락이 박혀요. 주사기에 그 리도케인 3cc 제조요.
네. 네.
이걸 다 뗄 게 아니라 그대로 힘들지만 그거 하고 있어. 여기다 뿌려줘. 요 상처에다가 뿌려줘. 내가 봐서는 요거 같아. 요거 머리카락이 확실해요. 본인 것 같아. 오케이. 됐어.